금년도 이십이 년도 마지막 하반기 문화답사를 전남 화순으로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 하여튼 우리 국민이 행복하게 그럼 잘 모시고 잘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오늘 문화교류 저 화순으로 가신다고요? 예, 반갑습니다. 날씨가 많이 차졌어요. 예, 또 어, 주말부터서는 눈도 많이 좀 오고 더 추워진다 그러니까 건강관리 잘 하십시오. 선진지 가서 어, 보고 우리한테 또 벤치마킹 할 것들이 무엇이 있는가 이런 것들도 좀 해서 하고, 어, 이제 지금 장성에 여러 가지 변화가 많이 에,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내년에는 더 많은 좋은 소식들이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이제 어, 우리나라에서 어, 보지 못한 여러 가지 것도 준비하는 회사들도 있고, 그래서 어, 지금 저희들이 음, 조심히 준비를 잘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가시적으로 어, 에, 이런 것들이 일어나면은 또 국민들한테 보고도 하고 그렇게 하겠습니다. 어쨌든 첫째도 건강이고 둘째도 건강이십니다. 오늘 어, 잘 구경 잘 하시고 어, 이야기해 주시면은 우리 군정에 잘 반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어, 우리 국민이 화합하고 그 화합된 힘으로 우리 장성이 이웃보다 더 나은 어, 군을 만드는데 같이 힘을 못해서 여러분들과 같이 하겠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오늘 즐거운 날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예.
화합과 변화로 군정을 국민 행복한 장성 만들어가는 김완용 군수님의 인사 말씀 듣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날씨가 많이 차졌어요. 예, 건강관리 잘 하십시오. 예, 그래, 내일부터서는 또 눈도 좀 오고 날씨가 더 차진다 그러니까 건강관리 잘 하시기 바랍니다.
김완용 군수님도 얼마나 발이 늦냐면 화순군수한테 직접 전화를 했어요. 우리 장성 문화회원들이 그 화순군에 간다. 근데 화순 군수님이 우리 고인들 그 해당지에 그래서 올란다고 그 인사말도 드리고 올란다고 그 전화까지 왔네요. 그래서 하여튼 그 그리고 김완용 군수님 그 정말로 그 발이 넓구나. 아, 발은 크기는 크대요. 발도 키도 크고요. 근데 하여튼 예, 공부가 잘 되고 있구나. 그렇기 때문에 우리 그 어제는 또 김영록 지사님 오셔가지고 그 장성군의 예산 폭탄 관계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다른 데는 그 이야기를 하는데 장성 땅은 많이 하셨다고 그러더라고요. 근데 이제 장성에 지금 예산을 많이 줌뻑 지르란다는 이야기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아까 고군수님께서도 내년부터는 뭐가 시각적 변화가 있을 거다 하는 이야기 많이 들으셨죠. 앞으로 장성군 주변에 투자할 돈이 한 오백 정도 더 들어야 된다고 그러더라고요. 담양 초월산에서 장성 댐까지 거기 또 둘레길 또 길을 만든다고 그래요. 그거 하실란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런 이야기 하시고 하여튼 그 아일대 그 식물 농장이라든가 그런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근데 어제 또 지사님이 그 우리 군의원, 도의원, 사회단체장은 그 방광인 노인회장하고 저하고 둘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식사하는 과정이라든가 회의하는 과정에서 장성군에다가 좀 많이 투자하겠노라고 이야기하시더라고요. 우리 전 장성군 그 의장님도 하시고 지금 우리 장성 동학회 회장을 맡고 계신 우리 조봉래 회장 잠깐 짧은 시간만 모셔서.
어, 여러분들께서도 잘 아시지만 동학은 천팔백구십사 년도에 독일 장성 항룡 전투는 음력으로는 사월 열다섯일입니다. 양력으로는 오월 이십칠일이고, 그때 당시 관군을 상대해서 승전했던 유일한 전투지가 장성 항룡 전투 전적지입니다. 아, 지금도 매년 오월 이십칠일은 여러분도 잘 아시다시피 또 참석해 주셔서 빛내주신 그 행사가, 어, 오월 이십칠일 날 매년 합니다. 내, 내년에는 바로 그것이 백이십 주년 행사이기 때문에 전국적으로 대대적으로 하거든요. 그래서, 어, 오월 십일일은 전국 기념일입니다. 국가기념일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금년에 향토원의 기념재단에서 약 한 육백오십억 정도 들여서 동학혁명 기념공원을 조성을 했습니다. 거기 보면은 전국에서 동학혁명이 일어났던 지역에 비석을 만들어서 전부 세워놨는데 우리 장성 비석이 유일하게 한 가운데 있더라고요. 아, 관군이 영광 쪽으로 도망을 하면서 그 관군 이학성 장군이 사망했던 자리가 바로 황룡면 장산리 오백이십칠 번지입니다. 그 자리에 가서 전적지가 세워져 있습니다. 그 전적지를 세우신 분이 기상식 삼서면 출신 전남대학교 명예교수이시자 문학박사이신데, 그 양반이 지금 현재 우리 고문으로 계십니다만은 그 양반이 천구백구십사 년도에 제 의장실에 와서 저한테 건의를 해가지고 그 조성이 되었던 것이 바로 전적지였습니다. 올해 이십팔 년 됐습니다. 감사합니다.
조선의 눈동자 박재구. 조선의 눈동자들은 황룡들에서 빛난다. 조선의 눈동자들은 그날 우리들은 집신발과 죽창으로 오백 년 왕조의 부패와 치욕에 맞닥뜨려 싸웠다. 청족으로 엮은 창틀을 굴리며 허울뿐인 왕조의 야포와 기관총을 한판 신명나게 두들겨 부쉈다. 우리들이 꿈꾸는 세상은 오직 하나, 복사꽃처럼 호박꽃처럼 차가고 순결한 우리 조선 사람들의 아름다운 삶과 구들장 뜨거운 자유였다. 아, 우리는 우리들의 살갗에 불어오는 한없이 달단 조선의 바람과 순금빛으로 빛나는 가을의 들과 그 어떤 위에서나 사가의 이름으로도 더럽히지 않을 한없이 파란 조선의 하늘로 참 주인이 되고자 했다. 시아버지와 며느리와 손주가 한 쌍에서 김나는 흰 쌀밥을 먹고 장관과 머슴과 작부가 한데 올려 춤을 추고 민들레와 파랑새와 우리들의 황토 언덕을 순결한 노래로 천년만년 뒤덮는 꿈을 꾸었다. 조선의 눈동자들은 황룡들에서 빛난다. 그 모든 낡아 빠진 것들과 그 모든 썩어 빠진 것들과 그 모든 억압과 죽음의 이름들을 불태우며 조선의 눈동자들은 이 땅 이 산 언덕에서 뜨겁게 뜨겁게 빛난다.
어, 첫 방문지로 능주를 가게 되는데 어, 슬픈 역사를 갖고 있는 곳입니다. 배우 고현정의 고향이기도 하지만 천오백십구 년 기묘사화에 정암 조광조 선생이 이곳으로 와서 지금쯤 되겠네요. 십일월 이십일에 이곳에 왔다고 해요. 그런데 한 달도 채 못 돼서 사약을 받는 그런 불행한 역사가 숨겨져 있는 곳이 이곳입니다. 그래서 처음에 세계문화유산이라고 하는 화순 고인돌과 고창, 그 다음에 저 인천 강화가 세 군데에서 동시에 세계문화유산이 등재가 된 계기가 된 곳이 화순 고인돌 유적지입니다. 구십팔 년도에 우연히 산불이 주변에 나가지고 고스란히 드러난 돌들이 고인돌이라는 사실을 알게 됐고, 이천 년도에 이곳 화순과 고창, 인천 강화가 묶여서 세계문화유산이 등재가 되는 계기가 됐죠. 아무튼 좋은 안내, 좋은 해설로 여러분한테 보답해 드리고자 합니다. 반갑습니다. 역모의 누명이지만 역모의 죄를 졌기 때문에 좋은 집에 기거를 하지 않았겠죠. 적어도 저쪽 뒤편에 있는 저런 초가 집 정도의 관비라 해요. 관비의 집에 머물렀다 합니다. 그래서 어, 그분이 여기에서 내려와서 한 달도 채 못돼 사약을 받고, 아시는 것처럼 나중에 그분의 죄가 누명이었다는 사실을 밝혀지어서 여기 백오십 년 뒤에 여기 군수 민열호가 이 그분이 남긴 어, 이곳에 와서 흔적은 표해야 되겠다 싶어서 정려유허비라는 비를 새겨놓습니다. 어, 달랑 이거 하나 있었던 것을 유적지화 시킨 곳이 이제 이, 이 건물들이죠.
정암 조광조 선생 정려 유허 추모비가 서 있는 이곳 화순군 능주면.
오늘 어, 조광조 선생의 유허비 비각을 찾아서 우리 장성문화원에서 오셨, 오셨습니다. 어, 특히 예, 그분의 그 애국정신이나 정말로 어, 기쁘고 반갑습니다. 대단히 고맙습니다.
여기 조광조 유배지는 우리 이제 해설사가 설명하겠지만, 어, 사실 개혁주, 개혁주자 중에 한 분이잖아요. 근데 여기가 원래 이제 조광조 선생 정려 유허지입니다. 정려 유허지. 전에 여기서 이제 사약을 받고 돌아가신 곳인데, 제가 화순군청에서 한 삼십오 년간 공무원했어요. 그때 문화관광과장 할 때 여기를 조광조 유배지로 이름을 바꿨습니다. 정려 유허지 하니까 너 못 알아먹어요. 그래서 조광조 선생이 여기서 유배했던 곳이다 해서 유배지로 명칭을 바꿨고요. 지금 여기 버스가 못 들어옵니다. 그래서 이제 에, 아마 지금 시작했는데요. 이쪽은 한 만 평 규모로 홍대 개발 현재 계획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은 토지거래 허가지역으로 묶었고요. 지금 토지거래 지금 보상 중에 있습니다. 이쪽에. 그래서 이걸 전체 청소할 것이고, 이 앞쪽에다가 만 평 정도를 만들어서 저기 앞에 큰 도로에서부터 진입해서 이렇게 상업화를 할 겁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제 만드는 시간이 걸리겠지만, 에, 그때 와서 보시면 되고, 뭐 장소야 오늘 선비보장이 그래서 이제 오늘 화순 탐방을 조금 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여기 조광조 선생님 보시고
기묘사화로 기왕하에 있던 정암 조광조 선생과 벼슬을 그만두어 낙향한 학포 양평순 선생 함께 담소를 나누고 있는 장면입니다. 당당한 저 모습, 천추의 한을 품고 안겨있는 조광조.
같이 어, 걱정을 하고 있는데요. 미래를 위해서는 문화 관광, 관광 자원을 많이 만들어 놔야 우리 후손들에게 물려줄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고인돌 유적지는 아마 오늘 가서 보시고 내년 봄에 와서 보시면 입이 짝 벌어지게 만듭니다. 지금 유채를 한 육만 평 심어놨습니다. 현재 유채밭을. 그래서 유채, 배추, 무, 상추, 보리, 밀 이런 것은 가을에 심어야 꽃이 피잖아요. 봄에 심으면 꽃이 안 피잖아요. 그래서 가을에 다 심어놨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화순의 이수 적벽은 이번에 그 광주시에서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현재 이 앞에. 그래서 시월 삼십일일 날 광주 그 시장하고 전남도지사하고 저하고 해서 관리권을 화순으로 가져왔습니다. 그전에는 광주시에서 관리하니까 못 들어가요. 그래서 이제 지금까지 인터넷 접속해가지고 가고 있는데 다행히 지금 우리가 이거 무료 개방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오늘 적벽 가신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제가 이제 이전 면상, 면장한테 금방 내가 연락을 해놨기 때문에 식사하시고 가시면 다른 코스를 빼더라도 적벽 가보신 것이 괜찮습니다. 국가 명승지 백십이 경 지정되어 있고 우리 화순에서는 팔 경 중에 제일 경입니다. 천하 제일 경. 그래서 어떤 많은 사람들이 가서 보고 중국의 적벽보다 훨씬 낫다 이렇게 이야기하거든요. 그래서 오늘 제가 이제 일정이 또 이제 바로 열한 시에 있어서 여러분들 잘 모셔야 되는데 못 모시고 일단 여기서 인사드리고 가겠습니다.
박수!
예.
우리 회원님들 마스크 다 벗으시고 선생님 옆으로 와보세요. 그러면 옆으로. 바로. 자, 사진 감독한테 바로바로. 자, 마스크 전부 벗으세요.
예, 예, 예. 아이고, 무겁네. 예, 예.
자, 촬영 감독이 찍습니다.
예.
네, 여기를 보시고 스마일. 아유, 김치.
화순 화이팅!
김치. 아이고, 고생했어요. 점심 다 드릴게요, 오늘. 네, 감사합니다.
장성 우리 김한종 군수하고는 저는 정말 막연한 사이고, 우리 김한, 김한종 군수는 심성도 곱고 저하고 도의원을 두, 두 번 같이 했는데 너무 좋은 분이고 그래서 앞으로 좀 우리 김한종 군수 일 열심히 할 수 있도록 지원 많이 해주세요.
자, 여러분, 여러분.
예.
기왕에 화순 왔으니까 우리 화순군 화이팅, 장성군 화이팅. 연어 두 번 한 번 하면은 내 유튜브에 멋지게 올라갈 것이니까 다 준비하시고 화순군 화이팅! 장성군 화이팅!
감사합니다.